하실 분은 윤석열 전 대통령. 난리도 아니에요, 난리. 내가 진짜 이거 처음에 계엄했을 때 제 와이프가 오빠 계엄한대 뭐? 뭔 개소리야? 계엄한다는데? 와, 나는 진짜 그 영화보다 재밌게 봤어. 처음에는 다큐더니 그 다음에 이제 액션, 마지막엔 코미디라고. 진짜 근데 그때 병사들 가만히 있었던 게 걔네들이 진짜 특수부대인데 707 특수부대 진짜 장난 아니더라고요. 제가 그때 밈에서 그 실제 작전 했을 때랑 그 계엄했을 때 그 훈련, 그 행동들이 완전 다른 사람이야. 진짜 다르더라고. 아마 진짜 걔네들이 맘 먹었었으면 아마 지금 우리 지금 이렇게 채팅도 못하고 유튜브 못해. 지금 계엄돼가지고. 근데 전 개인적으로 <clears throat> 우파라 윤석열이 되게 안타까워요. 중도 보수거든요. 약간 보수 쪽으로 치우친 중도? 너무 좌쪽 싫어하고 저도 약간 민주당 그렇게 썩 좋아하진 않는데 윤석열의 그 선택 하나로 인해 보수가 싹 다 괴멸됐잖아. 박근혜 때는 뭐 어쩔 수 없었다 쳐도 윤석열은 버티고 버틸 수 있었는데 지금 조국, 이재명 다 재판 걸려 있어가지고서 지금 윤석열이 진짜 좀만 버텼으면은 자기는 코너에 몰렸어도 다른 보수 뭐 한동훈이라든지 다 넘겨줄 수 있는데 계엄 한순간 잘못해가지고 다 된 밥 죄를 엄청 뿌렸지. 이게 무슨 일이냐고. 아무튼 윤석열 씨 오늘장가 어저께장가 그 체포영장 떨어졌던데. 아, 다음 대통령은 아마 이재명이 진짜 유력하다고 하죠. 이재명 지지율이 어떻게 되나. 홍준표, 한동훈, 오세훈, 고만고만. 이재명 35% 혼자 두 자릿수. 게임 끝났네. 재판에서 지지 않고 국회의원 선출하지 않는 이상 이재명이 독주인데 이재명을 과연 유죄를 때릴 수 있을까? 때리더라도 선거 한참 뒤일 텐데 이재명이 대선 주자 되는 거죠.